안녕하십니까. 바니형 TV의 바니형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그동안의 그 내용하고는 약간 그 차원이 다른, 현실적으로 그 저출산을 갖다 극복한 사례이기 때문에 이것은 좀 주의 깊게 좀 전체적인 내용을 갖다 봐줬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방송을 할 때 이런 말씀은 내가 아마 처음으로 올리는 것 같은데, 저도 한번 그걸 보면서 야, 뭐 경제인들도 저출산에 크게 기여할 수가 있는 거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다 갖게 됐습니다. 그런 생각을 갖다 갖게 된 그런 경제 기업이 있는데요. 부영그룹이라고 있습니다. 부영그룹의 이중근 회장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 분은 출산하는 직원한테 현찰을 1억 원을 줘요. 와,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출산 장려금으로요. 자기 회사에 들어왔잖아요. 자기 회사에 들어와서 애를 낳으면은 1년에 한 번씩 1억 원을 현찰로 줘요. 부영그룹의 이중근 회장입니다. 근데 세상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삼성, 현대, LG, SK 등 대한민국을 갖다가 움직이고 대한민국을 갖다 먹여 살리는 기업들 중에서 그 애를 낳게 되면 돈 주는 기업 있습니까? 없죠. 그런데 부영그룹이라고는 나는 처음 들어봤어요. 그다지 큰 그룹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부영그룹의 이중근이라는 회장이 2021년부터 1억 원을 갖다 지급했는데요. 자기 회사에 들어와가지고 애를 낳으면 1억 원을 줘요. 그 애가 첫째 애든 둘째 애든 세 번째 애든 네 번째 애든 상관 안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부영그룹 그 공채의 지원자가 5배로 늘었어요.
그 전보다 5배로 늘었습니다. 왜냐면 부영그룹이라는 게 저도 이제 처음 듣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생각하죠. 뭐 삼성이나 현대, LG, SK 뭐 이런 대기업에 들어가서 저 근무하고 싶어 하지. 좀 이렇게 모르는 뭐 이제 그룹 들어가서 이제 근무하고 싶은 사람은 사실은 뭐 저도 그런 생각 안 하죠. 그런데 그런 내용이 좀 이렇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부영그룹으로 들어가겠다는 사람이 5배나 증가했다. 그게 뉴스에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애를 갖다 낳게 되면 그 한 명당 1억 원을 지급하는 거예요. 기업에서. 국가에서 지급하는 게 아니고 기업에서 지급하는 거예요. 와, 그 대목에 놀랐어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겠다는 사람이 5배라는 가 증가한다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기업이 돈 많은 기업에서 저출산 극복에 큰 도움을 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갖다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뭐냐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는 돈 많은 기업들이 있죠. 삼성이 갖고 있는 돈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100조 원 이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를 하지 않고 삼성이 갖고 있는 돈이 100조 원입니다. 100조 원 이상입니다. 정확히 파악은 안 돼요. 그것은 뭐 삼성의 비밀일 테니까요. 다만 경제인들이 예측하는 건 뭐냐면 삼성은 100조 원 이상을 갖다 갖고 있다는 것이 모든 경제인들의 공통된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현대도 돈 많이 벌죠. 현대자동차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LG도 돈 많이 벌죠. 그 다음에 SK도 돈 많이 법니다. 이런 대기업들은 그 회사에 직원들이 애를 낳게 되면 돈을 안 줘요. 모르겠습니다. 돈을 갖다 뭐 지불하는데 그 돈이 너무 소액이다 보니까 언론에서 취급을 안 해서 제가 모르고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러나 삼성현대, LG, SK라는 그런 큰 대기업도 돈을 엄청나게 버는 대기업은 부영처럼 돈을 지급 안 해요. 제가 부영처럼 1억 원을 지불하라는 얘기를 갖다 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그 기업에 맞게, 대기업의 수준에 맞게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이제 기업들도 부영처럼 한번, 부영그룹처럼, 부영그룹의 이중근 회장처럼 한번 나서봐라. 삼성현대, LG, SK가 그 기업에서 애를 낳게 되면 그 기업의 형편에 맞게 현찰을 주는 겁니다. 현찰을 주게 되면 이것이 저출산 극복에 엄청난 효과를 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모든 뉴스가 무엇에 집중되냐면 정부에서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근데 브랜드 부영그룹에서 직원이, 그러니까 2021년부터 시작한 겁니다. 2021년부터 시작한 거예요.
어? 애를 한 명 낳으면 1년에 1억 원을 줘요. 애를 낳자마자 주는 건 아니고 이제 결산이 끝나고 나서 어떤 한 시점에서 1억 원을 갖다 직원들을 쫙 모아다 놓고 1억 원씩을 갖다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부영그룹에 들어가겠다는 사람이 5배예요. 나도 들어가서 애를 낳고 나도 1억 원을 받아야지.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야, 이렇게 하면은 애를 많이 낳겠구나. 아, 그렇다고 그러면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삼성, 현대, LG, SK 등 큰 기업들도 뭐 지금 갑자기 영감이 떠오르는데요. 그 한화라는 기업은 의리기업 아닙니까? 의리로서 한화라는 그 저기 막 그룹을 갖다가 그 저기 뭐야 지배하고 그리고 통치를 하죠. 그래서 한화인들은 의리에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하나도 집어넣겠습니다. 한화, 삼성, 현대, LG, SK 등 대기업들은 자, 우리나라가 저출산 때문에 국가 민족이 망하게 생겼으니까 부영 그룹을 갖다가 본받아서 자기 그룹의 형편에 맞게 어느 정도 수준에서 현찰을 지급하라고 그런 말씀을 갖다 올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현찰의 지급이 직접적으로, 와, 나도 놀랐어요. 직접적으로 저출산의 극복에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삼성, 현대, LG, SK 등 대기업은 부영그룹을 갖다, 부영그룹의 이중근 회장을 갖다 본받아서 자기 그룹의 형편에 맞게 현찰을 지급하라는 그런 말을 갖다 남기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애 낳아보세, 애 낳아보세, 우리도 한번 애 낳아보세.